베델에서 길을 떠나 에브랏에 이르기까지 얼마간 거리를 둔 곳에서 라헬이 해산하게 되어 심히 고생하여
그가 난산할 즈음에
산파가 그에게 이르되 말라.
두려워하지
지금 내가 또 득남하느니라 하매 그가 죽게 되어 그의 혼이 떠나려 할 때에 아들의 이름을 베노니라 불렀으나 그의 아버지는 그를 베냐민이라 불렀더라.
하매 라헬이 죽음에 에브랏 곧 베들레헴 길에 장사되었고
나, 야곱이 라헬의 묘에 비를 세웠더니 지금까지 라헬의 묘비라 일컬었더라.
이스라엘이 다시 길을 떠나 에델 망대를 지나 장막을 쳤더라.
이스라엘이 그 땅에 거주할 때에 루벤이 가서 그의 아버지 처 빌하와 동침하매 이스라엘이 이를 들었더라. 야곱의 아들은 열둘이라.
레아의 아들들은 야곱의 장자 르우벤과 그
시므온과 레위와 유다와 잇사갈과 스불론이요.
라헬의 아들들은 요셉과 베냐민이며
라헬의 여종 빌하의 아들들은 단과 납달리요.
레아의 여종 실바의 아들들은 갓과 아셀이니 이들은 야곱의 아들들이라. 밧단 아람에서 그에게 낳은 자더라.
야곱이 기럇 아르바의 마므레로 가서 그의 아버지 이삭에게 이르렀으니 기럇 아르바는 곧 아브라함과 이삭이 거류하던 헤브론이더라.
이삭의 나이가 백팔십 세라. 이삭이 나이가 많고 늙어 기운이 다하매 죽어 자기 열조에게로 돌아가니 그의 아들 에서와 야곱이 그를 장사하였더라.
아멘.
오늘은 라헬이 베냐민을 낳고 죽는 이야기로 시작합니다. 야곱에게는 아내가 둘이 있었습니다. 한 사람 이름은 레아고 다른 사람은 라헬입니다. 아내가 둘이 있다는 것은 다복하다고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남편의 사랑을 쟁취하기 위하여 두 사람 사이에는 치열한 다툼이 있기 마련입니다. 야곱은 라헬을 처음부터 끝까지 사랑했습니다. 비록 레아보다 후손을 많이 얻지는 못했지만 야곱은 라헬을 사랑했습니다. 그런데 그만 그 라헬이 일찍 죽고 맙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야곱에게는 분명히 하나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야곱이 라헬을 더 사랑한다는 점을 다 알고 계셨지만은 그 점은 고려하지 않으신 것 같습니다. 십육 절에서 십팔 절 말씀 저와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들이 베델에서 길을 떠나 에브랏에 이르기까지 얼마간 거리를 둔 곳에서 라헬이 해산하게 되어 심히 고생하여 그가 난산할 즈음에 산파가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지금 내가 또 득남하느니라 하매 그가 죽게 되어 그의 혼이 떠나려 할 때에 아들의 이름을 베노니라 불렀으나 그의 아버지는 그를 베냐민이라 불렀더라. 누구보다도 더 오랫동안 살아있어 함께 부부의 정을 나누고 싶었던 라헬은 하나님이 일찍 데려가, 데려가시고 맙니다. 이렇게 되니 라헬의 입장에서는 언니 레와, 레아와의 싸움에서 패배하는 셈이 된다는 것이죠.
평생 나, 남편의 사랑을 독차지하는 것이 마땅히 자신의 권리처럼 여겨졌던 라헬은 자식을 낳으면서 그 자식에게 자신의 목숨을 잃게 되고 마는 동시에 남편의 뜨거운 사랑과도 이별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어찌 그리 슬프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라헬은 죽어가면서 낳은 자는 낳게 되는 그 아들의 이름을 베노니라고 불렀습니다. 베노니는 즉 슬픔의 아들이란 뜻을 갖고 있습니다. 사실 베노니가 태어난다면 그는 지극정성으로 돌보아줄 친어머니를 잃어버린 채 살아가게 됩니다. 그뿐만 아니라 그는 다른 어머니에게서 태어난, 태어난 숱한 형들의 구박을 한 몸에 받으면서 살아가야 할 처지가 처지에 놓였다는 것입니다. 자기와 같은 어머니에서 태어난 형제는 요셉 한 사람뿐이었습니다. 비록 아버지 야곱으로부터 사랑을 많이 받게 되지만 유별난 사랑은 도리어 다른 형제로부터 미움과 질투의 대상이 되고 말았다는 것이죠. 상상만 해도 끔찍한 불행한 일들이 새로 태어난 이 아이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과연 이 아이는 비극적인 운명으로 생을 마감해야 할까요? 아니면 하나님과 함께 하심으로 오는 특혜나 아버지 사랑의 돌보심도 이 슬픔의 운명을 바꿔놓을 수 있는 걸까요? 없는 걸까요? 그런데 난산의 현장에서 아버지 야곱은 그 아들의 이름을 전혀 딴 이름으로 돌려놓습니다. 슬픔의 아들이 아니라 오른손의 아들이라는 뜻으로 베냐민이라는 이름으로 바꿔놓습니다. 그래서 그 이름이 베냐민이 되는 것입니다. 오른손의 아들이라는 것은 무슨 뜻입니까? 그것은 전능하신 하나님의 작품이라는 뜻을 담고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은 하나님의 오른손에서 나는 특별한 능력을 발휘함에 의해서 가능하다고 믿기 때문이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아무리 생각해도 엄마 잃은 이 아이가 어떻게 해서 엄마의 죽음을 보여준 아이가 아니라 오른손의 능력, 능력의 오른손, 즉 하나님이 보여주신 아이가 될 수 있다는 말입니까? 그 점은 이 어머, 아이의 어머니와 다른 형제들의 어머니의 투쟁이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점을 염두에 두고 있다는 것이죠. 비록 지금 라헬은 죽었지만 라헬에 남긴 자식 요셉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 야곱이 이 요셉에 대하여 얼마나 대단히 집착하고 사랑하고 있는지를 우리는 생각해 보아야 됩니다. 창세기 삼십칠 장 삼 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요셉은 노년에 얻은 아들이므로 이스라엘이 여러, 여러 아들들보다 그를 더 사랑함으로 그를 위하여 채색 옷을 지었더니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야곱은 여전히 라헬의 편이었습니다. 그러나 도리어 이 점이 화근이 되어 나머지 형제들이 이 라헬의 형제를 무척 미워하게 됩니다. 급기야 요셉을 애굽의 노예로 팔아버립니다. 즉 아버지 야곱의 눈에서 사라지게 하고 만 것입니다. 야곱의 입장에서는 볼 때는 사랑의 대상자가 없어진 것이 되었습니다.
라헬이 지녔던 아픔과 슬픔과 고통이 그대로 야곱에게 이전되었습니다. 야곱은 통곡합니다. 하지만 야곱은 그래도 라헬에 대한 사랑은 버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에게는 베냐민이 아직 곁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야곱과 함께 하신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은 베냐민마저도 야곱의 품에서 빼앗아가 버립니다. 그 과정에서 잃어버린 자식이 요셉이 관여합니다. 요셉이 애굽의 총리로 종으로 팔려가는 이후에 하나님과 함께 하심으로 인하여 애굽의 총리 대신 자리까지 오릅니다. 그러면서 그와 같은 어머니 혈육인 동생 베냐민이 잘 있는지 노심초사하고 있었습니다. 마치 요셉의 형제들이 식량을 사러 요셉 앞에 나타났습니다. 요셉은 자기 동생 베냐민이 잘 지내고 있는지 눈으로 확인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시므이를 볼모로 잡고 동생 베냐민을 자기 앞에 나타나도록 조치합니다. 일단 베냐민을 보게 된 요셉은 이번에는 동생 베냐민을 볼모로 잡고 아버지 야곱을 애굽으로 오게 합니다. 그 과정에서 베냐민은 고난의 요셉과 고난의 야곱이 함께 만나는 운반차가 됩니다. 그들은 고난 안에서 함께 만나게 되고 동시에 야곱의 하나님이 이런 식으로 일을 조정했다는 사실도 그들은 알게 된다는 것이죠. 즉 베냐민은 마냥 슬픔의 아들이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고난을 매개되어 야곱이나 요셉이나 다른 형제들로 하여금 진정한 하나님의 참 모습을 알게 하는 역할, 그것이 바로 베냐민의 역할이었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 야곱이 라헬을 베들레헴에 장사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속에 또 다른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 십구 절에서 이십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라헬이 죽음에 에브랏 곧 베들레헴 길에 장사되었고 야, 야곱이 라헬의 묘에 비를 세웠더니 지금까지 라헬의 묘비라 일컫더라. 야곱은 누구를 사랑했습니까? 야곱은 라헬을 사랑했습니다. 이것은 나, 야곱이, 라헬이 야곱의 정실 부인이라는 뜻입니다. 정실 부인이 자식이 호적에 올라갑니다. 위협을 받습니다. 라헬이 낳은 요셉이 야곱의 족보에 올라갑니다. 그런데 우리는 여기서 중요한 사실 하나를 발견하게 됩니다. 삼십칠 장을 보면 야곱의 약전은 이러이러이러하다고 말한 다음에 그 다음부터 요셉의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요셉이 형제의 주가 되는 꿈이 나옵니다. 요셉의 어미는 라헬입니다. 그러니까 라헬이 야곱의 정식, 정실 부인입니다. 정실이면 열조들이 있는 무덤에 안장되어야 합니다. 라헬이 열조에 계신 무덤 속에 들어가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야곱은 라헬을 조상의 무덤에 안장하지 않고 베들레헴에 안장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열조들의 무덤에 들어간 것은 오히려 레아였다는 것이죠. 창세기 사십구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에 보면 그가 그에게 명하여 이르되 내가 내 조상, 조상에게로 돌아가리니 나를 헷사람 에브론의 밭에 있는 굴에 우리 조선조와 함께 장사하라. 이 굴은 가나안 땅 마므레 앞 막벨라 밭에 있는 것이라. 아브라함이 헷사람 에브론에게서 밭과 함께 사서 그의 매장지를 삼았, 삼았으므로 아브라함과 그의 아내 사라가 거기 장사됐고 이삭과 그의 아내 리브가가 거기 장사되었으며 나도 레아를 그곳에 장사하였노라. 열조의 무덤에 지금 누가 들어가 있습니까? 아브라함과 사라, 야, 이삭과 리브가, 그리고 레아가 들어가 있습니다. 야곱도 이곳에 들어갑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부부가 이곳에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라헬의 자리를, 자리를 레아가 차지한 것입니다. 알다시피 레아는 라헬 때문에 얻게 된 아내였습니다. 여기에 복음의 비밀이 담겨져 있다는 것이요. 레아는 라헬 때문에 야곱의 아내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라헬이 들어갈 자리에 레아가 들어가게 됩니다. 이것은 라헬의 버려짐으로 인하여 레아가 구원받게 되는 것을 예표하고 있다는 것이죠. 열조로 돌아간다는 것이 구원이라고 한다면 레아는 라헬이 양보한 그 자리로 돌아, 들어간 것입니다. 우리의 구원도 그러하다는 것이죠. 우리도 누군가가 버려짐을 통하여서 구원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레아와 같다는 것이죠. 하나님 복주에, 하나님의 족보에 올라갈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버려짐으로 인하여 우리는 버림을 받았다, 우리는 구원을 받았다는 것이죠. 우리 예수님의 죽음으로 하나님 복주의 족보에 올라갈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구원은 반드시 나를 대신해서 누군가 버려짐을 당해서 얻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그를 버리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구원의 바탕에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버려짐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가 바로 우리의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아멘.
요한복음 팔 장에 사람들이 간사한 여인을 잡아가지고 예수님께 와서 이 여인이 어떻게 해야 되겠느냐고 예수님을 시험할 때 예수님은 몸을 굽혀 손바닥으로 땅에 무엇인가 쓰셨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이 무엇을 쓰셨는지 기록은 이것 하나밖에 없습니다. 이때 예수님이 무엇라고 쓰셨을까? 저는 참으로 궁금합니다. 야곱에게는 레아와 라헬 두 부인이 있었는데 라헬이 아이를 낳다가 산고 끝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야곱은 라헬을 베들레헴 길에 장사하고 묘비를 세웠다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본문은 성경에 묘비라는 단어가 나오는 유일한 구절이라는 것이죠. 야곱이 이 묘비에 무엇을 썼을까요? 여러분 궁금하지 않습니까?
야곱이 라헬을 사랑했으니까 라헬을 너무 사랑해서 외삼촌에게 제가 칠 년 섬길 테이니 나에게 라헬을 제게 주십시오라고 제안했습니다. 그리고 칠 년을 일합니다. 성경이 이때의 일을 야곱이 라헬을 위하여 칠 년 동안 라반을 섬겼으나 그를 사랑한 까닭에 칠 년을 며칠까지 여겼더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칠 년이 되니까 외삼촌이 라헬 대신에 못생긴 언니를 주었습니다. 야곱은 다시 칠 년을 더해서 더 일을 해서 라헬을 얻습니다. 그렇게 지극하게 사랑했던 아내인데 아이를 낳다가 그만 산고 끝에 죽고 맙니다. 야곱이 얼마나 애통했겠습니까? 야곱은 이 사랑과 이 애통한 마음을 라헬의 묘비에 새겼을 텐데 사랑과 애통한 마음이 뒤섞여서 기가 막힌 서정시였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일반적으로 그때 히브리 민족에게는 문자가 없었다고 알려져 있지만은 야곱은 무슨 수도 수를 써더라도 자기의 이런 마음을 표현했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땅에 쑤셨기 때문에 그 글씨가 남아있지 않지만은 라헬의 묘비는 돌이므로 묘비가 남아있다면 그 묘비 내용을 판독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만약 라헬의 묘, 무덤만 남아있다면 지금 아마도 성지순례 코스 가운데 하나가 되어 있을 텐데 안타깝게도 묘비는 남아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것보다 더 궁금하게 여겨야 할 것이 있습니다. 이후에 내가 죽어 무덤에 묻히고 그 앞에 묘비가 선다면 거기에 뭐라고 적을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공동묘지에 가면 묘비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묘비에 만약 아무개의 무덤과 생년월시, 생년월일 그녀의, 그들의 자식들이 새겨있는 경우가 있지만 그 사람의 업적과 생애를 요약해 간단히 새겨놓은 경우가 참으로 많습니다. 우리 교회 뒤에도 묘가 많지 않습니까? 제가 그 묘비를 하나하나 들려보니 거기는 언제 태어나서 언제 죽었고 자식은 누구이고 어떤 일을 했다고 간단하게 새겨놓은 경우가 꽤 있었습니다. 국립묘지에서도 짧은 인생 영원한 조국에 라고 새겨진 묘비가 있는 것 참으로 인상적이었습니다. 또 경춘가도를 달려다 보면은 옆에 모란공원이라는 데가 있는데 모란공원에 묘지, 묘, 묘지가 있는데 그 입구에서 조금 더 들어가서 오른쪽으로 보면은 앵두나무 우물가에 동네처럼 바람났네 라고 대중가요를 불렀던 김정애라는 가수의 묘비가 있습니다. 그 묘비에는 이 대중가수의 가수가 불렀던 대중가요의 가사가 새겨져 있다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이 가수는 이 가요를 남겼다라고 말을 해주고 있다는 것이죠. 언젠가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우리 육신은 땅에 묻히고 그 앞에 묘비 하나가 설 것입니다. 그 묘비에 뭐라고 새겨질 것 같습니까? 다시 말하면 내 인생을 어떻게 요약될 것 같습니까?
간혹 묘비에 그 업적을 장황하게 새겨놓은 경우도 있습니다. 그것을 보면 이 무덤의 주인은 일을 참 많이 했구나 하는 사람도 있지만 묘비까지 저렇게 할 필요가 있느냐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다는 것이죠. 저기 부여에 가면은 텔레비전이나 영화 광고를 많이 찍은 사랑나무라는 그 관광지가 있습니다. 그 안에 쭉 들어가면은 묘비 하나가 있는데 묘비에 처음부터 끝까지 앞뒤로 사방에 빽빽하게 적혀 있습니다. 그것은 고려시대의 장군의 이름을 거기 새겨놓은 것입니다. 그들의 업적을 새겨놓은 것이라는 것이죠. 왕건과 어떻게 싸웠으며 왕건을 도와서 어떻게 통일을 했는가를 새겨져 있다는 것이죠. 이것처럼 아주 빽빽하게 자리가 모자랄 정도로 새겨진 묘비, 묘비가 있다는 것입니다. 종교개혁자 칼빈은 인류의 역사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친 사람입니다. 그러나 스위스 제네바에 있는 그의 무덤은 작고 묘비가 아주 초라하다고 여기, 어, 전해지고 있습니다. 칼빈이 죽을 때 모든 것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한다. 이 점에서 볼 때 한 사람이 낫고 죽는 것 그리 중요한 일이 아니다. 내 무덤을 크게 만들지 말고 묘비도 세우지 말라. 하나님의 영광을 가릴까 두렵다. 라는 유언을 남겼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영식, 영, 어, 영문으로 된 시 가운데에서 십팔 세기 영국의 낭만적인 시인 토레스 그레이라는 분이 지은 촌락교의 묘지에 쓴 민가라는 유명한 시가 있는데 이 시의 시작은 이러합니다. 가문, 가문의 자랑도 권세의 호강도 미와 부가 가져다준 모든 것이 다 같이 피지 못할 시간을 기다리고 있네. 영화의 긴 무덤만으로 뻗어 있네. 이런 시를 지었습니다. 이 시는 죽음 앞에 누군가나 평, 누군가 다 평등하다는 사실을 가르쳐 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민주주의 발전에 기여한 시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 시를 쓴 그레이는 왕실에서 괴간 시간, 괴, 에, 개관 시인의 칭호를 받을, 어, 주겠다고 했지만 그것을 거절하고 대학 교수로서 소박하게 삶을 살았습니다. 묘지에 기록된 것은 무엇인가? 기준이 달라야 하고 함축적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감동을 주고 교훈을 준다는 것이죠. 혹시 여러분 중에 마포에 있는 양화진 외국인 선교사의 묘역에 가보신 일이 있습니까? 양화진의 선교사역 초기, 어, 선교사역의 초기에 우리나라에 와서 수고하다가 세상을 떠난 선교사들의 묘지들이 있는데 그 묘지의 비밀을 보면 참으로 감동적인 것이 많이 있습니다. 호머 허벌트라는 선교사는 천구백사십구 년 삼일절을 기리기 위하여 대한민국에 왔습니다. 그는 한국인보다 더 한국인이었다는 평가를 받는 만큼 한국을 가장 많이 이해하고 가장 많이 사랑했던 사람입니다. 일제 침략에 대항하여 조선인은 무엇을 해야 하는지 선지자의 눈으로 그 길을 제시한 분이기도 합니다. 헤이사, 에, 헤이, 헤이그 밀사 사건 때에도 허버트는 그 밀사를 파견하는 데 주도적으로 일했다는 것이죠. 특히 한글이 정통하여서 우수성을 파악한 후에 중국과 일본은 한글로 나라의 글자를 삼아야 한다고 주장까지 피력했다는 것이죠.
그의 묘비에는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나는 웨스트민스터 사원에 묻히기보다 한국 땅에 묻히길 원하노라 라는 문구가 새겨져 있습니다. 영국 사람들의 소원은 웨스트민스터 사원에 묻히는 것, 그것이 그들의 꿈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 당시 거의 알려지지 않는 동방의 은등국 한국에 묻히기를 더 원했다는 이 비문을 통하여서 이 허벌트 선교사님이 선교사가 한국을 얼마나 사랑했는지 우리는 알게 된다는 것이죠. 나는 섬김을 받기보다 섬기러 왔노라는 비문도 있습니다. 만일 내가 줄 수 있는 생명이 천여 개가 있다 하더라도 그 모두를 조국을 위해 바치겠노라고 레이첼 캐드릭 선교사의 묘비도 있다는 것이죠. 얼마나 감동스럽습니까? 주 안에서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이 묘비에는 이렇게 감동적인 것이 새겨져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 다음에 내 묘비에 무엇이라고 새길 수 있을까 하는 것을 생각하면 우리는 무엇보다도 신앙생활을 잘하겠다고 다시 한번 다짐해 봅니다. 공원묘지에 갔을 때 큰 묘비에 장황에 많은 것을 적은 걸 보는 것보다 십자가 하나 새겨놓은 것이 더 많은 감동을 준다는 것이죠. 그 사람의 업적을 적어놓은 것은 과거를 말하고 이제 이것으로 끝났습니다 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과거 완료형의 비문이라는 것이죠. 우리 예수님은 비문을 세우기도 전에 삼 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 무덤에는 묘비가 없다는 것이죠. 빈 무덤은 우리 기독교의 특징 가운데 대표적인 것입니다. 십자가는 지금 천국에서 영원한 즐거움을 누리며 잘 살고 있습니다 라고 현재를 말해주고 있다는 것이죠. 또한 나는 주님 재림 때 부활할 것이다 라고 미래를 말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현재와 미래가 살아 숨쉬고 있는 비문은 그것은 십자가 하나뿐이라는 것이죠. 외국에 가야 하는데 비행기 좌석을 예약하지 못했습니다. 이럴 때는 아무리 많은 돈을 싸고, 쌓아들고 가도 아무런 소용이 없다는 것이죠. 택시를 잡지 못할 때 따블, 따따블 하고 외치면은 그래도 통합니다. 그러나 비행기 좌석을 구입한 뒤에서는 그것은 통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이럴 때는 오래전에 비행기표를 예약해둔 사람, 그 사람이 제일이라는 것이죠. 십자가는 영생으로 가는 비행기 좌석을 예약하는 예약증이라는 것입니다. 구약 성경에 보면 열왕기 상하서가 있습니다. 열왕이라는 것은 여러 왕들의 이야기라는 얘기입니다. 영어로 말하는 king, kings, 왕들 이렇게 기록되어 있다는 것이죠. 열왕기서의 왕들에 대한 기록은 왕은 이러이러하다고 평가를 빠뜨리지 않고 기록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 평가의 기준은 그가 얼마나 많은 영토를 넓혔느냐, 그가 얼마나 많은 건물을 지었느냐, 그가 얼마나 많은 전쟁에서 승리를 거두었느냐, 거기에 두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단지 그가 하나님의 보시기에 어떠하였느냐 하는 것에 관심을 두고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 평가의, 평가의 기준을 보면 여로보암, 북이스라엘 세력 중에 가장 큰, 크게 떨친 왕은 여로보암 이 세입니다.
북이스라엘 전쟁이 끊임없이 거, 끊임없을 때, 어, 끊어지지 없을 때 거의 없어서 국토의 넓이를 그 이전보다 훨씬 더 넓혀놓은 사람, 끊임없는 전쟁 속에서 늘 승리하며 그 국토를 넓혀놓은 사람이 여로보암 이 세 때가 가장 북이스라엘에서 국토의 넓이가 넓었습니다. 경제적으로서 계속해서 흥왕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평가로는 여로보암 이 세는 훌륭한 왕이었다고 평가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여로보암 이 세, 예수님에게 칠백구십 년에서 칠백오십 년경에 그는 재위하였습니다. 그 분열 북이스라엘 왕의 열세 번째 왕으로 아하스의, 여호아하스의 아들로 왕위에 올랐으며 그의 재위 기간 동안 하맛 어기까지 아라비아 바다까지 영토를 넓혔습니다. 그런데 열왕기는, 열왕기서에서는 여로보암 이 세에 대하여 하나님 여호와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라고 간단하게 기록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때 종교와 도덕이 가장 타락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아모스를 통해서 우리는 볼 수 있다는 것이죠. 또한 다윗에 대한 평가는 열왕기상 십오 장 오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는 다윗이 헷사람 우리아의 일 외에는 평생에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고 자기에게 명령하신 모든 일을 어기지 아니하였습니다. 유대왕 아사에 대한 평가는 아사가 그의 조상 다윗과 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여, 또 이스라엘 왕 나답에 대해서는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또 이스라엘 왕 아합이 아합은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르호보암의 죄에서 떠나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였으니라고 기록하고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보시기에 이것은 예언자적 기준이라고 우리는 말합니다. 이렇게 예언자적 기준을 적용했기 때문에 열왕기서는 역사서로 분류되기도 하지만 예언서 가운데 전기 예언서로도 분류되기도 합니다. 예언자적 기준을 볼 때 높은 점수를 받는 삶이 차원 높은 삶이며 향기가 오래 전해지는 삶이며 영생으로 연결되는 삶이라는 것이죠. 왕들에 대한 열왕기서 이러한 평가는, 평가는 형태가 다른 또 하나의 하나님의 묘비라고 우리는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언자적 기준을 볼 때 내 묘비는 무엇으로 적을 수 있을까요? 여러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기준으로 볼 때 하나님 보시기에 칭찬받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다음에 내 묘비는 무엇으로 새겨질 수 있을 것인가? 이것을 생각할 때 우리는 앞의 일을 미리 생각하며 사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우리는 이 다음에 내가 죽으면 어떻게 될 것인가를 생각하며 그때 당황하지 않는 삶을 살아내야 합니다. 그때 당황하지 않도록 문제가 되는 것 우리는 지금부터 고쳐가야 한다는 것이죠.
영국의 극작가 유진 오닐의 작품 가운데 나사로는 웃었다라는 작품이 있습니다. 누가복음의 저자와 나사로의 비유에서 나오는 나사로 이야기입니다. 거기에 거지 나사로와 거지 나사로의 이야기를 바탕으로 하고 있다는 것이죠. 나사로는 울었다는, 웃었다는 희극에는 나사로는 죽어 낙원에 가서 사 일 동안 머물렀고 이 세상에서 돌아오는 것으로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세상에서 다, 어, 돌아온 나사로는 달라졌습니다. 먼저 보는, 돈을 보는 태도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전에는 돈이 많은 사람을 부러워하고 자기도 커다란 돈을 좀 만져보기를 원했다면 이제는 완전히 달라졌다는 것이죠. 오히려 치사한 돈을 보며 경멸하는 하며 웃음을 보냈습니다. 그 다음에는 권세 잡은 자들에 대하여 태도가 달라졌습니다. 로마 황제 티베리우스가 행차하는데 사람들은 미친 듯이 환호했지만 낙원에 다녀온 나사로는 길목에 서서 오히려 황제를 비웃고 있었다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죽음을 대하는 태도가 우리는 달라져야 합니다. 신앙 때문에 나사로는 황제 앞에 끌려가서 사형언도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나사로는 황제를 향해 여유 있는 미소를 보냅니다. 낙원을 체험했기 때문에 나사로는 세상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두려워하는 돈과 권세와 죽음에 대하여 여유 있는 웃음을 보내고 있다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도 죽어 천국에 갈 것입니다. 나사로처럼 미리 다녀온 것으로 생각하고 우리 그렇게 사시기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지금 하늘나라에서는 저와 여러분의 행적이 기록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내 묘비에 비문이 새겨지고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기준에 의하여 그 묘비가 기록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소박한 질문을 가지고 우리는 있어야 합니다. 세계 인구가 칠십, 칠십억 명인데 그 사람이 하는 일을 어떻게 다 기록할 수 있단 말인가? 그걸 어떻게 다 보관한단 말인가? 그거와는 불가능한 일이야. 그런데 인간의 지혜로도 이러한 것들은 마이크로필름이나 컴퓨터 칩이나 유에스비 같은 것에서 기록을 하고 보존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전능하신 하나님의 지혜로 이것을 보존하지 못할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에게는 불가능이 없다는 것입니다. 예전에는 방송사에서 큰 디스크를 사용해서 자료실이 아주 넓었습니다. 디스크가 무거웠기 때문에 방송국 건물을 지을 때 자료실을 큰 철근을 넣어 지었습니다. 이제는 씨디도 사용하고 유에스비도 사용하기 때문에 그럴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하늘나라에 나의 일이 기록되고 보관되고 있다는 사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아멘.
지금 하늘나라에서 나의 일이 어떻게 기록되고 있는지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을 잘 믿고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게 생활하게 된다면 거기에는 분명히 칭찬이 가득하게 기록될 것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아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나의 묘비에 무엇이 기록되었는지 궁금하지만 앞으로 내 묘비에 무엇이 새겨질 건가가 더 궁금하다는 것이죠. 그때 좋은 말, 감동적인 말이 새겨질 수 있도록 지금 우리는 신앙생활을 잘 해야 합니다. 지금 하나님의 기준에 맞춰 잘 살아가야 합니다. 죽은 다음을 생각하며 우리는 살아가야 합니다.
아멘.
아니, 지금 하나님의 기록에 좋은 말이 새겨질 수 있도록 신앙생활을 잘하고 하나님의 평가 기준에 합당하게 살고 영생이란 사실에 합당하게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아멘.
오늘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에게 말씀, 명령을 주었다. 내가 너에게 성경책을 주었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기준대로 하나님의 기준이 되어서 그 말씀이 되어서 이 세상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묘지에, 묘비에 하나님이 보시기에 합당하였노라는 하나님이 주시는 그 묘비명이 세워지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에서 베노니로 살아가는 것이 천국에서 베냐민으로 살게 하고자 하는 하나님의 사랑임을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우리 힘으로 베노니로 살아갈 수 없으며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속에 강건하도록 인도하옵소서.
아멘.
그 은혜 속에 하루하루 감사하며 살아가서 우리 묘비에 하나님이 이렇게 보셨노라, 하나님 마음에 합당했노라는 묘비가 세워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